다경이가 그 영화 진짜 재밌대 할 때는 어이 될까요? 아이 될까요? 정답은 아이 대입니다. 남한테 들은 말을 전달할 때는 아이 대가 맞습니다. 내가 직접 경험한 것을 말할 때는 어이 대를 쓰는데요. 제가 그 영화를 보고 온 거예요. 그래서 친구한테 말할 때, 야, 그 영화 진짜 재밌대? 할 때는 어이 대가 맞습니다. 그런데 제가 이 말투는 서울 친구들이 쓰는 경우를 못 봤고 부산 친구들이 쓰는 것만 봤어요. 그 영화 진짜 재밌대. 정리하면 아이 대는 뭐뭐한 다고해로 바꿔 쓸 수 있고 남한테 들은 말을 전달할 때 씁니다. 자기의 생각을 말할 때는 어이 대를 쓰고 뭐뭐더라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. 소개팅 할래? 다경이가 그러는데 걔 진짜 예쁘대 할 때도 남한테 들은 말이니까 예쁘다고 해, 아이 대가 맞습니다.